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꽝 없는 뽑기 기계입니다. 비룡소 문학상 수상작입니다. 알라딘에서는 평점이 9.5에 꽤 높은 작품인데 이 평점은 100% 책을 구매한 엄마들이 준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작가는 곽유진 작가인데 특이하게도 SF에 강한 작가입니다. 그림은 봄날의 곰의 차상미 작가입니다. 그림체를 우선 좀 보시자면 파스텔 톤의 따뜻한 톤으로 그려져 있습니다. 책에서도 보시면 그림이 색감이 아주 따뜻하게 그려져 있죠. 내용은 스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은 이야기를 드리지는 않겠지만 정말 성인이 읽어도 전혀 유치하지 않습니다. 다 읽고 나면 하나의 단편 드라마를 본 것 같습니다. 책 제목은 뽑기기라 뽑기를 하면서 친구들과의 우정 이런 것들을 다룰 것 같지만 내용은 전혀 다른 쪽으로 진행이 됩니다. 제가 첫 단락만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빠 바지에서 쨍그랑 하고 동전이 떨어졌어. 500원짜리 동전이었어. 분명히 아까 주머니를 확인했는데. 동전은 내 주머니에 넣고 바지는 헌옷 수거함에 넣었어. 쿵 하고 소리가 났어. 난 이상한 마음이 들었어. 바지가 내 뱃속에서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거든. 왜 아빠 바지를 헌옷 수거함에 넣는데 쿵 하고 마음이 떨어지는 기분이 들었을까요? 이 책에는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? 이 책은 생각보다 글밥이 많아요. 알라딘 서점에서는 책 카테고리가 1학년에서 2학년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 글쎄요, 제가 봤었을 때는 글밥이 좀 많죠. 숨겨진 의미 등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초등학교 3, 4학년까지 읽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심지어는 성인들에게도 권하는 책입니다. 보시기 전에 꼭 손수건 준비하시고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